나 내 동생이 너무 가슴이 아파 눈물이 나서 지금 울고 있어 지금.
좀, 예, 지금.
에워싸고 있잖아.
한 명당 저 몇 명 있냐고 경찰이!
자, 보고 있습니다. 보고 있습니다. 예.
떨어져 있잖아요.
왜요?
있어요. 안 가요. 떨어져 있잖아요. 떨어져 있잖아요. 떨어져 있잖아요.
예, 떨어져 있습니다.
떨어져 1m 넘잖아요.
예. 예, 이건 떨어져 있는 겁니다. 맞아요. 이건 떨어져 있는 거예요. 예.
떨어져 있잖아요.
예, 예. 예, 지금 집회 1인 시위에 대해서 이제 경찰분들이 말씀을 해주시는 것 같은데, 여기,
떨어져 있어요. 떨어졌잖아요. 그래서 갔잖아요. 여기 더 어떻게 하라고요?
예, 예, 지금 떨어져 있는데, 예. 맞아요. 예, 떨어져 있습니다. 이거는 확실하게 떨어져 있습니다.
법을 지켜줘 이거라네.
예, 예, 떨어져 있잖아요, 여러분.
불법하고 있는 경찰차가 앞에 서 있는데 우리더러 법 지키는데 가라네.
말씀을 해주세요.
어떤지 보여달라고요. 1인 시위에 대해서 보여달라고요. 그럼 갈게요.
예. 예, 제가 지금 정확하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1m 넘었고, 1인, 뭐 여기 옆에 뭐 다른 분들 붙어 있지 않아요. 예, 잘하고 계십니다. 예, 제가 보고 있습니다. 예, 계속 하시면 됩니다. 오, 아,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제가 이거 영상 다 남겨놨으니까, 예, 괜찮습니다.
저거 1인 시위 해산시키려는 거 불법이거든요.
예. 아, 예.
네, 여기 판례가 다 있습니다.
예. 예.
헌법재판소 판례 2003 헌마 806.
예.
여러 명이 같은 장소에서 피켓을 들고 의견을 표시하더라도 서로 간에 조직적 공동적인 행위가 없다면 집회로 볼 수 없다.
아유, 예, 예.
단순히 같은 주장을 펼친다고 해서 집회로 간주되지 않는다. 판례 보세요. 판례 이거 불법입니다. 해산시키는 거 불법입니다.
아,
불법입니다. 불법.
예.
해산시킬 명분이 없어요.
지금 저쪽, 어이구, 죄송합니다. 예, 저쪽도 지금 가만히 놔뒀어요.
보세요. 서울중앙지법 판결. 그러니까 불법적인 해산명을 내리니까 저희는 굳이 움직일 필요가 없는 거죠.
찾아보세요.
다수 1인이 우리는 다수 1인이 같은 피켓을 들면서 같은 구호제창을 외치게 돼요.
다른 피켓.
이게 1인 시위가 아니고 위증 집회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저쪽 행사장 쪽으로 이동하라고 안내해 드렸습니다.
왜 집회냐고요? 따로따로 왔는데 1인으로 왔는데 왜 그러냐고요?
아니, 뭐야, 하시면 돼요. 예, 하시면 됩니다. 뭐, 지금 대법원 판례도 번듯이 나와 있고, 어? 판례가 다 나와 있는데.
왜 미세요? 왜 미세요? 왜 미세요?
저, 보고 있습니다.
밀지 마세요. 밀지 마세요.
보고 있습니다. 예.
이해하니까 이해하시면 저희를 건드리면 안 되죠.
예. 예.
예, 지금
시위를 하실 거면 거리를 좀 더 주세요.
예.
거리를 좀 떨어져서.
예. 예. 지금 이거, 어우. 예. 여러분들 이거 증거 영상으로 많이 퍼뜨려 주세요. 이거 지금 문제가 너무 심각합니다.
아주 나이 드신 분 아줌마 할머니들 어떻게 하는 건지 이게 지금 뭐가 아니에요?
협박을 하고 그래? 에워싸고 있잖아.
한 명당 지금 몇 명 있냐고 경찰이!
이동하는데도 뭐라 했어요, 경찰분이요? 예? 이동하시는데도 뭐라 한 거예요?
가라 그래? 가든 말든 우리 다리로 가는 건데
아니, 그건 맞죠. 이동하시는 거, 아니, 뭐, 왜 그러시는 거예요?
여기가 네 땅이야?
예, 뭐야,
너희들 우리 세금으로 먹잖아!
아니, 이동권은 보장이 돼야 될 거 아니야. 어? 여러분들, 아니, 이동하는 것까지 뭐라 하셨어요?
지랄이야 왜?
여기 지금 저도 채증하고 있습니다. 예. 저도 채증하고 있습니다.
무슨 일인지 보고 있는데 왜 맞고 가로서고 다 둘러가지고 한 명을 갖다가
예. 예. 아니, 이동하는 것까지 뭐라 했어요? 경찰분들이?
가라고 가라고요. 왜 가라 말아야 시민이 가다가 볼 수도 있고 하는 건데 지금 한 명이 경찰이 지금 몇 명이 둘러싸가지고
예. 아니, 이동하는 건 당연히 보장을 받아야지. 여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경찰들이 더 많아요. 경찰들이. 저도 채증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도. 예.
시민이 가든 말든 지 땅이야 뭐야?
그건 맞습니다. 맞습니다. 지당하신 말씀입니다. 뭐라 한다고? 무슨 상황이세요?
아 몰라, 나 대통령 안타까워서 서가 자꾸 나가라 저 어디로 가래잖아 지금.
근데 지금 혼자 계시는 거면은 뭐, 예.
그래 가만히 있는데 그런다. 요 가만 서가 있는데 자꾸 가라잖아 어디로.
예, 뭐 같은 구호를 지금 외치고 있는 것도 아니고, 예, 예.
그래. 나 대통령 생각이 너무 가슴이 아파 눈물이 나서 지금 울고 있어 지금.
좀, 예, 지금. 아니, 뭐 같은 구호를 외치고 뭐 그런 것도 아닌데 지금 왜 1인 시위는 보장받아야 됩니다.
그렇게 말이다. 그래.
예, 대법원 판례도 있고, 예, 대법원 판례도 있고 지금, 어?
요 가만히 있는데 자꾸 그러잖아. 가라잖아.
판결이 다 있는데, 예, 저도 채증하겠습니다. 예. 저도 채증하겠습니다. 이거 1인 시위는 보장받아야 됩니다. 예, 뭐 2명 이상 뭐 그런 것도 아닌데,
저 웃고 있다고.
제가 채증을 한다고 하니까 그 많던 경찰분들이 지금 사라졌습니다. 예. 예, 물러납니다. 물러납니다. 당연한 겁니다, 이거. 강제 해산시킬 수 없어. 예, 좋습니다. 어르신, 어르신 힘내세요. 예, 잘하고 계십니다. 잘하고 계십니다. 예. 저기, 예, 물러났습니다. 물러났습니다.
나 삐 웃고 있다고.
예.
대통령 물고 있고.
예. 경찰분들이 사라졌습니다. 예. 아까 전에 법적 근거도 못 대고, 그냥 어르신들한테 무조건 해산하라고 강압적으로 하는 모습 여러분들이 다 지켜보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1인 시위에 관련한 판례들 인터넷 검색하면 너무나도 잘 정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한번 봐보십시오. 너무 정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판례도 너무 깔끔하게 나와 있고 동일구호 외치지 않으면 됩니다. 지금 여기 애국시민분들 질서 정연하게 정말로 1인 시위 정말 잘하고 계시는데 아까 전에 경찰은 그냥 무작정 법적 근거도 되지 않고 무조건 강제 해산시키려는 모습을 우리는 목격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 모습들, 그런 장면들 널리 널리 퍼뜨려 주시길 바라겠습니다.